안녕하세요. 갯플루언서가 되고 싶은 모닝이의 브이로그입니다. 오늘은 산책한 후 더러워진 발을 닦아주는 영상과 기분 좋아진 모닝이와 놀아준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모닝이가 자주 쓰는 강아지 발 씻기 전용 천연 비누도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. 모닝이 목욕하자. 목욕하자. 응? 음. 목욕하고 싶지? 아니야? 응? 닦아야지, 발. 아우, 더러워. 이거 봐. 어우, 더러워. 어우, 이게 뭐야, 이게. 응? 응? 발 닦아야지. 그치? 아우, 때국물. 때국물, 때국물, 때국물. 응? 아이, 그만 먹어! 야! 아, 좋아. 모닝 좋아. 아이고, 좋아. 응.
일로. 제가 소개할 비누는 오손 펫풋바입니다. 오손 펫풋바는 천연 재료로 만든 강아지 전용 발비누로 천 시간 동안 저온 숙성으로 만들어져서 순하다고 해요. 저는 엄마가 사용해보고 좋아서 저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지금까지 잘 쓰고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비누에는 예쁜 오손 브랜드 그림이 새겨져 있고요. 비누를 구매하면 거품망도 함께 배송된답니다. 이렇게 거품망에 넣어서 거품을 내게끔 하고 사용 후 잘 말려서 통에 보관하면 돼요. 발만 씻길 때 자극적인 샴푸를 매일 사용할 순 없고 거품이 잘 안 나는 샴푸와 달리 이 비누는 거품도 잘 나고 발의 각질, 보습, 건조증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. 향은 자극적이지 않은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모닝이는 이 비누가 맛있는지 자주 핥아요. 오손 펫풋바는 오손스토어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. 더보기에도 올려놓겠습니다.